여러분은 등산 여행의 묘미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새벽 일찍 일어나서 부산역에서 원동 가는 완행 무궁열차도 한번 타보고, 버스 타고 굽이굽이 산길을 달려서 드디어 등산로 입구에 내려서 초입부터 숨이 턱에 차올라 심장이 터질 듯이 한번 걸어도 보고, 뭐 그런 고생을 왜 하냐고요? 뭐 등산을 안 한다고 인생이 고생이 아니던가요? 원래 인생이 고난의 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초반부터 막 기운 다 빼게 생겼네.
몸이 편하고 마음이 번잡한 것보다는 몸을 고생시켜서 잡생각이 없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등산 매니아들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바우길을 다 오르고 능선에 도달하여 이제 평지길을 걸을 때 그 뿌듯함. 말씀드린 이 모든 것이 등산 여행의 즐거운 요소들일 것인데요. 이 즐거움을 또다시 극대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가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같이 고생해서 산에 올라서 조용한 곳에 둘러앉아 집에서 가져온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입니다. 뭐 춤추는 것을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전설의 춤꾼들이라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하던데, 그래서 제목에는 그 말을 뺐고요. 그냥 내용에는 재미삼아 집어넣어 봤습니다. 프로 댄싱팀 스파크 출신의 장정민 등반 대장님과 부산대학교 UCDC 출신 3명이 함께한 밀양 재약산 겨울 등산 추억 만들기 동영상입니다.
그렇지.
정신과 전문의 장세은 과장님은 자식 3명이 동시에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는 쾌거를 이루어 축하 술자리가 많았던 관계로 이날 컨디션 난조로 등반 도중 쥐가 나서 고생을 했지만 불굴의 의지로 극복을 하고 사자평까지 올라왔고, 5기 회장 출신의 조태우 군은 돌아올 기약이 없는 필리핀 여행을 앞두고 있어서 이날 등산 여행이 더 의미가 깊게 느껴졌습니다. 자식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또 한 친구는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곳에 여행을 가고, 이보다 더 좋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내려올 때는 밀양 표충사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사실 계곡 등반의 묘미가 계곡 곳곳에 존재하는 폭포를 구경하는 것인 줄은 알고 있었어도 이번 겨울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아서 뭐 물이 말라서 폭포 구경할 것이나 있겠나 하고 전혀 기대를 안 했었는데 의외로 믿지 못할 놀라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재약산 고산습지에서 밀양 표충사 쪽으로 내려오는 4km 구간으로 하산을 시작하여 불과 700m만 걸어오면 층층폭포란 곳이 나오는데, 겨울에 얼어붙었던 폭포가 2월 12일에 따뜻한 날씨 속에서도 완전히 녹지를 않아서 정말 멋진 얼음폭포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탱자 세계 3대 폭포인 나이아가라 폭포, 이구아수 폭포, 빅토리아 폭포를 차례대로 다 봤던지라 이제 이 세상 어느 곳의 폭포를 봐도 더 이상의 감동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불과 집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도 않은 밀양 재약산에서 이 조그만 폭포를 보고 이렇게 감동을 받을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역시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지요.
층층이요.
층층폭포를 감상하고 난 뒤에 내려오는 길은 힘든 구간은 대부분 나무데크가 만들어져 있어서 그렇게 힘들지를 않았습니다.
아,
아, 이게 길은 아니고
탱자가 20대 때 정말 몸이 새털같이 가벼울 때에는 이런 나무데크를 보면 왜 등산하는 재미 떨어지게 이런 것을 자꾸만 만드는지 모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몸이 무거워지고 도가니가 별로 남아있지를 않아서 나무데크가 있는 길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구룡폭포, 흑룡폭포를 감상하다 보면 밀양표충사에 도착을 해 있습니다. 이런 폭포가 하나만 있어도 계곡을 오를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는데, 이런 폭포를 3, 4번이나 만나게 되어 있으니 적어도 3번은 오를 만한 곳이겠지요.
예.
이렇게 좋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장정민 등반대장님께 이 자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컨디션 난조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등반을 포기하지 않은 장세현 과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고, 조태우 군도 필리핀 여행 무사히 마치고
정말 재미있게 만들어놨네. 아, 유리바닥은 아니네. 어, 아, 예,
중간중간에 낀 게 있잖아요.
예, 예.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내 인생의 가장
저기 정말 떨어지.
아, 그렇네.
젊은 오늘의 모습을 담은 이
그렇지.
예,
꼭 떨어질 거예요. 저기 딱 낀 게
동영상을 먼
예,
있거든요.
훗날
예, 예.
지금 얼음이
이제는 이런 나무데크길도 더 이상 걸을 수 없을 때쯤에 다시 돌려보면서 이때가 참 좋았지 하고 추억을 삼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쪽에, 보면 저, 재약산 밑에 저 산 넘어 저 보면 분교가 하나 있거든요.
예.
고사리 분교. 지금 없어졌고요.
아, 예, 예. 그렇지.
예.
아, 지금은 이제 없어지니까 옛날에 내려가면서 거기 한번 구경했던 기억이나.
예, 지금 없어졌어요. 예. 지금은 터만 거의 나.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 오르막.
습지 보호지역. 습지가 있나?
요 안에 요 습지 아닙니까?
아,
이거 유명하다. 하여튼 뭐 좀
도롱뇽도 있고 뭐.
돌아 나가야 돼.
예.
이거는 전망대가
전망대라 여기는.
자리 펴가지고 딱 한숨.
우리 온 길하고 철부서로 내려가는 길하고 재약산 가는 길하고 상거리인데 요 길을 만든 거지.
아, 데크를 만들었구나.
얼마 지름길을 만들어.
예.
예.
그래.